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하하.
네. 기타 중에 기타, 명기 중에 명기. 또 오늘 좋은 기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기타리스트 김병호 선생님과 함께하는 기타 리뷰 시간. 오늘은 펜더의 최고 인기 모델 중에 하나죠. 아메리칸 vintage 오이 텔레캐스터입니다.
자, 이게 기타 중에 기타라는 말은 아, 적어도 맞는 말인데요.
아, 참.
이게 참 원시적인 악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되게 원시적이고요.
그렇죠. 음.
그 운동 경기로 따지면은 야구나 농구처럼 이렇게 정교한 기술을 요하는 게 아니라 축구나 럭비 같은 좀 뭘까 힘으로만 승부해야 되는 이런 기타입니다. 그래서 좀 이 멋으로만 따지면은 이런 거 좋아, 이렇게 심플하고 디, 뭐 빈티지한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도 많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이 타겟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거의.
네, 뭐 생각해보면 네, 이거는 정말 타겟팅이라기보다 그냥 스스로의 마음의 소리를 듣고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그리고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요새 기타들이 강철 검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뭐 반달돌 칼 뭐 이런, 이런 거예요.
그렇죠. 아니, 그런 거죠. 예.
무슨 수, 어려, 어로 수렵 생활 시절에 사용했던 막 그런 건데.
예, 그렇죠. 빗살무늬 토기 뭐 이런 거.
네, 그런 건데.
<laughs> 골, 골각기, 골각기.
그러니까 뭐 모던, 범용 이런 거에 고, 네.
<laughs>
모던이나 범용 이런 말에 익숙하셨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딴 나라 얘기가 될 수 있고요.
이, 저는 전혀, 예.
근데 그 어떤 과거의 향수, 옛날 사운드 막 이런 거에 반응하시는 분이라면 아주 열광할 수밖에 없는 사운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펜더에서 최고의 인기 모델이라고 보면은 이제 오십칠, 오십칠 스트라토캐스터, 육이 스트라토캐스터, 그 다음에 이제 오이 텔레캐스터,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뭐 오이 로캐스터 막 이런 식으로 그 완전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높은 이제 상위 빈티지 계열이 나오는데, 네, 요거 뭐 하여튼 참 아유
자, <laughs> 스트라토캐스터, 육이 스트라토캐스터? 그렇죠. 예, 그, 참, 참 싸게 생겼는데 비쌉니다.
정말 뭔가 싶습니다, 이 기타 정말.
자, 보통 이렇게 픽업 selector가 붙어 있으면요, 앞 픽업 두 개 다, 뒤 픽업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데 아닌 그 아닙니다. 맨 앞에다 놓으시면 제가 볼륨 톤 다 십입니다. 그럼 이런 소리가 납니다.
네.
앞 픽업에 원초적으로 톤이 안 먹게 설계돼 있어가지고 옛날에 베이스 기타와 리드 기타의 구분이 없을 때 베이스용으로 사용했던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오십 년대 얘기인데 그걸 지금 이십일 세기인데도 이 톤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가운데다 놓으시면은 앞 픽업인데요. 톤이 먹습니다.
네.
드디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뒤 픽업에다 놓으면 뒤 픽업인데, 예, 뒤 픽업과 톤이 먹습니다. 자, 쓸모 있는 톤이라고는 잘 없는데요.
<laughs>
<laughs> 이게 텔레캐스터는 이렇게 치시는 겁니다. 이렇게 아우, 기타가 왜 이러지? 멋있지? 이렇게 치는 식으로. 네, 이렇게.
<laughs> 그렇죠.
기타 치기도 연주감도 참 편하다고, 예, 편하다고 말씀드릴 수는 결코 없는 넥이고요.
그죠. 빠따넥이라고 흔히들 얘기하는. 그렇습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부, 불편함에서 멋스러움을 찾는.
불편해, 예. 불, 이 불편함을 극복하는 재미, 이것이 또 텔레캐스터의 저건데, 예, 펜더 앰프 소리를 이렇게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게 뒷픽업 소리고요. 어, 도저히 안 되겠다. gain을 좀 넣어야 되겠다. <laughs> 자, 이게 이제 중간 픽업, 그러니까 앞 픽업에 톤 먹는 소리죠. 야, 그리고 앞 픽업 소리는 다크 톤이죠.
다크.
이걸로 리듬 치면 멋있습니다. 별로 안 멋있군요. <laughs> 마샬 앰프 톤으로 넘어가요.
<laughs>
마샬로 해도 별로. 근데 이, 만약에 리듬 톤을 치실 때 여기서 볼륨을 많이 올리면 이 오이 노, 오이 캐스터만이 갖고 있는 멋진 소리가 나는데, 그러다가 잘못해서 픽업을 건드려갖고 넘어가면 그 앰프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네. 픽업을 건드려서 넘어갔다 하면 앰프가 폭발하는, 네.
예, 조심해 주시고요.
야, 정말 어떤 편의성과 연주자에 대한 배려라고는 눈곱만큼도 찾아볼 수 없는,
예, 예, 뭐 그 앰프 터지는 걸 차단하는 장치 이런 거 전혀 안 붙어 있습니다.
네, 고집불통의 뻔뻔함이 매력인 정말 참 나, 와, 정말 나빠요, 이 악기.
예. <laughs>
근데 매력이 있어.
매력이 있어.
아, 정말 참을 수 없는 매력을 갖고 있는 치명적인 기타 vintage 오이 telecaster 보고 계십니다.
마샬에다 하니까 통기타 소리가 나죠. <laughs> 어, sustain이 이렇게 짧았어요?
네.
<laughs> 마샬 gain 톤을 들어보는데 이게 별로, 이, 아, 그렇죠.
아, 멋있어.
아, 치기 막 땀이 나고요.
네.
예.
네, 정말 참 아련한 사운드가 정말 들립니다.
<laughs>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진짜 아련하네요.
스펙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요.
스펙
애쉬, 프리미엄 애쉬 사용하고 있고요. 이 특유의 애쉬의 그 질감이 살아있으면서 이제 lacquer finish로 들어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그 버터 블론드, 네, 버-, 버터 블론드, 네, butterscotch blonde finish가 되어 있고요.
Butter blonde, butterscotch blonde인데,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넥이 메이플 통neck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펜더 모델 중에 가장 두꺼운 넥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그거 오일이 가장 두껍고요. 두 번째로 두꺼운 넥이.
네, 그렇죠. 노케, 노케랑 이제, 예, 두 개 쌍벽을 이루고 있는,
이렇게가 제일 두껍고요. 이, 이게 뭔가 좀 조립이 돼서 이렇게 피크를 꽂아 놓을 수도 있습니다. 뭐 건들건들합니다, 기타가.
네, pickguard도 떠 있고요.
예, 그리고 이게 마이너스 드라이버를 사용할 수 있게 오십이 년도에는 십자 드라이버가 없었습니다.
십자 드라이버가 없었죠. 네.
예, 그래갖고 모든 그 부품에 있는 나사가 다 마이너스 드라이버를 사용하게 돼 있습니다.
네. 근데 여전히 마이너스 드라이버를 받고 있죠.
예, 여전히 뭐 이거 십, 이거 십자 드라이버를 쓰는 사람들을 막 욕하고 뭐 이런 클럽이 생겨납니다.
네.
막.
네, 그렇죠.
아, 근데 십자를 박으면 어떻게 해? 막 이러고.
네. 참, 정말, 정말 대단한 매니아를 양산했다라는 거죠.
<laughs> 어떻게 이렇게.
그러니까,
예, 그리고 또 이게 lacquer finish가 약해갖고요. 한 삼 년쯤 지나면 까지기 시작합니다.
네.
그래갖고 막 걸레가 다 된 기타를 갖고 또 그렇게 하는 거죠. 쫙 기타에 막, 어우, 치기 힘들어.
아, 아우, 멋있지.
멋있지. 아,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laughs> 네, 정말 기타를 치시는 분들만, 그리고 빈티지에 대한 로망이 있으신 분들만 이해할 수 있는 정말 오묘한 이 오이 텔레캐스터의 매력 같이 보셨고요. 뭐, 뭐랄까, 저희가 더 이상 설명드릴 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이건 이 오이 텔레캐스터는 정말로 여러분들 스스로의 가치 판단과 취향의 선택이 필요한 그런 모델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뭐 가격 대비 성능비 이런 말씀 따로 안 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냥 전설의 기타 중에 하나고요.
네, 그렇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병호 선생님의 연주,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연주 같이 잘 들어보셨고요.
예.
다음 시간에는 뭔가 좀 정상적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는 <laughs> 제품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